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따끈따끈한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직 방송도 하지 않은 상품입니다. 오늘 저녁에 방송이 예정되어 있어서 제가 음, 방송 전까지 지금 몇 시간이 남아있는데 이 상품이 먼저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상품은 사실 어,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살 수 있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어서 방송을 할 때마다 경쟁률이 정말 치열한 상품이고요. 제가 이 상품을 코로나가 어, 시작됐을 시점에도 사실은 판매를 했던 그런 상품인데요. 음, 아마도 이 상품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판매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서두가 좀 길었죠? 네, 상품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상품 미리 상자만 살짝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상자를 살짝 깠어요. 예쁘죠? 상자도 이렇게 예쁜데 실물은 얼마나 예쁘겠어? 기대가 너무 되시잖아요. 네, 실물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상품입니다. 어떠세요? 예뻐요? 네. <laughs> 예쁘면 안 되는 그런 상품인데 제가 매번 어, 이 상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때마다 이 제품은 케이스가 촌스러운 게 컨셉이라서 촌스러울수록 많이 팔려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난 버전이 너무너무 고급지게 예뻐가지고 사실은 정말 주문이 반토막으로 줄었습니다. 이전 버전에 비해서. 그래서 이번 시즌은 좀 촌스럽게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너무 제가 바래왔는데 사실 촌스러운과는 비교가 안 되게 고급지기는 하지만 사실은 아주 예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서 이번 시즌도 정말 잘 팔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철벽녀 시즌 무려 십삼입니다. 완전 최신상, 아직 방송도 하지 않은 따끈따끈한 상품이고 오늘 방송이 예정되어 있어서 제가 어, 정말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케이스가 보시면 이렇게 댕기 머리를 한 예쁜, 예, 예쁘다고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귀여운 그런 소녀소녀한 그런 케이스가 있고요. 요렇게 음, 뭔가 그 뭐랄까 이 머리 모양이 사실은 양가집 교수들 어떤 그런 <laughs> 모습은 아니지만 사실 너무 한복을 곱게 차려입어가지고 제가 아, 반했습니다. 케이스에. 이 상품은 사실 워터프루프, 뭐 마스크 프루프 이게 다 되는 상품이어가지고 항상 제가 이걸 보여드릴 때마다 시연을 하면서 마스크로 찍어도 보고 하는데 아직 저도 발라보지 않은 거예요. 오늘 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직접 발라보려고 하는데요. 둘 중에 어떤 걸 바르면 예쁠까요? 제가 가방에 넣고 다녔을 때 조금 저하고 어울리는 건 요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요걸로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우선은 케이스를 열면 여기 부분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이걸 모르고 거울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여기 화살표처럼 보이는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잡고 뜯으시면 되고요. 여기를 뜯으면 바로 보이세요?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잡히거든요. 이거를 딱 뜯어내면 거울이 보입니다. 이렇게 이거 뜯어가지고 거울 제거하시고요. 그 다음에 퍼프가 이전 버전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퍼프에서 차이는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이렇게 케이스 뚜껑을 여시면 한 번 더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스티커를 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스티커를 떼시면 이전 버전하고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 부분일 텐데요. 여기가 뭐냐면 파운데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색을 나타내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파운데이션이긴 하지만 쿠션이긴 하지만 사실 메이크업 베이스의 기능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서 여러 가지의 색깔이 들어있지만 제가 보이기로는 요 안쪽 부분이 사실 모양이 좀 특이하게 생겼지만 이 가운데 동그란 부분이 바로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을 하는 핑크 색상이 들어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핑크색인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에는 핑크 색상이 가운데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 우선은 요거를 제가 지금 바르려면 사실 얼굴에 제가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에 미스트 정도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에 정말 잘 나가고 있는 요 미스트, 요것도 신상품인데 어 이거는 이제 신상품은 아니네요. 지금 보니까 바로 전 버전이긴 한데 요걸 제가 항상 사용을 하거든요. 그냥 요렇게 미스트 세럼 해서 대충 툭툭툭툭 하고 어 그래도 피부가 너무 건조한 상태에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때랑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서 제가 우선은 미스트 세럼 정도만 얼굴에다 해줬고요. 지금 약간 이렇게 어 세럼만 발랐는데도 광이 나고 있어서 사실은 광 부분을 제가 잘 보여드릴 수 있을지 걱정은 되지만 제가 쇼호스트가 된 것처럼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콩 찍어요. 이렇게 콩 찍으면 요렇게 묻어나죠. 요걸 가지고 제가 절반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툭툭툭툭만 터, 쳐줘도 사실은 이걸 뭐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하셔도 돼요. 밀어서 하셔도 될 만큼 쿠션이기 때문에 부드럽고요. 저 지금 밀었잖아요. 그쵸? 팩트가 아니고 쿠션인데도 밀었죠. 밀어도 지금 발림성 아주 좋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밀어서 했을 때는 되게 얇게 발리는 부분도 보이실 수가 있고, 사실은 원래는 원래는 툭툭툭툭 쳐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많이 두들기면서 발라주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밀어서 발라도 크게 무리가 없게끔 잘 발리고 있어요. 너무 잘 발려가지고 다 끝났네요. 몇 초 걸렸지? <laughs> 몇 초 안 걸렸는데 보세요. 자, 안 바른 쪽과 바른 쪽의 색깔부터 톤부터가 달라졌다는 거 보이시죠? 제 얼굴에서 바로 보이시죠? 요만큼 지금 절반 바른 쪽. 제가 밀어서 발라가지고 사실은 많이 바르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톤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달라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지 아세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팔자주름의 위치가 여기 부분이 조금 더 봉긋 올라가졌어요. 이게 리프팅 효과를 살짝 바로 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보이세요? 여기는 팔자가 여기까지 지금 다 내려와 있는데 여기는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 보이시죠? 제가 한 번 더 해서 이제 두껍게 한 번 더 발라볼게요. 한 번 더 찍었고요. 톡톡톡톡톡톡. 왜 제가 한 번 더 하냐면 한 번 더는 두들기면서 발랐을 때 톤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번 더 했고요. 사실은 한 번 더 톡톡톡톡 이렇게 하니까 더 밝아졌죠. 여기하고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게. 어 그러면은 목하고 경계되지 않아요? 그러면 목도 살짝 요 정도만 해주시면 경계되지 않게 목하고 색깔 차이 하나도 나지 않게. 자, 그러면 제가 맞은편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저는 눈 밑에 요런 데 보시면은 기미가 살짝살짝 있어요. 그리고 눈 밑 다크서클도 사실은 엄청 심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신경을 쓰는 게 사실은 이 눈가 부분인데요. 어, 안 바른 쪽하고 바른 쪽하고 보시면 사실은 여기 부분은 다 가려지지는 않았어요. 그럴 때에는 살짝살짝 여기만 조금 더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셔도 돼요. 요렇게. 더 해도 두껍게 발리는 느낌은 사실은 별로 없고요. 눈가 주름이라던가 그런 데만 살짝살짝 이렇게 조금 더 해주셔도 사실은 경계지지 않고 색깔이 그대로 올라오는 것도 보실 수 있고, 코 있는 부분, 요, 코 있는데 여기 이 부분 잘 안 발리거든요. 원래 퍼프로 했을 때도. 그래도 보시면 경계가 확 지게 달라지는 거 보이시잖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살짝살짝 해주면 여기 부분도 밝게 올라오는 거 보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맞은편도 제가 콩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는 저는 그냥 이렇게 옆으로 대충 이렇게 밀어서 발랐잖아요. 밀어서 발라도 사실은 떡지거나 하는 거 없고요. 툭툭툭툭 그냥 두들기듯이 발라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마 부분은 두들기는 것보다는 사실은 밀어가지고 많이 바르거든요. 눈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화장을 안 한 거니까 눈도 이렇게 눈 깜빡거려도 뭐 따갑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눈 뜨고 발라도 무리가 없네요. 그리고 요 코 있는 부분 이렇게 경계지지 않도록 한 번 더 이렇게 하면 똑같죠, 양쪽. 그리고 입 부분도 이렇게. 이번 시즌에 립스틱도 같이 세트에 있어가지고 그것도 바르면 좋겠더라고요. 자, 두 번 바른 쪽은 이쪽, 한 번 바른 쪽은 이쪽. 약간 색깔이 다르다 느끼면 한 번 더 해가지고 제가 시연을 해드릴게요. 한 번 더. 이번에 톡톡톡. 아까는 제가 밀듯이 발랐잖아요. 요번에는 그냥 톡톡톡톡 두드리기만 할게요. 사실은 화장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조금 걸리는 파운데이션 별로 없어요. 요즘 나오는 게 아무리 좋다 그래도 꼼꼼하게 다 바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는 어, 이 제품을 시즌 투부터 사용하고 있지만 되게 좋은 건 그거예요. 대충. 그냥 몇 초만 했는데도 얼굴 화장 다 끝났고, 맨 처음 제 얼굴 기억하시죠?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던 때보다. 그리고 발랐을 때 여기 부분, 팔자주름 있는 부분이 사실은 아까보다 봉긋하게 올라가가지고 팔자주름이 좀 적게 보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보이세요?
메이크업 베이스 부분과 파운데이션 부분이 이렇게 한 번에 섞이기 때문에 바탕 화장을 여러 번 이것저것 뭐 해가지고 바르고 나서 또 하고 그럴 필요 없고, 자외선 차단 지수도 아주 높아요. 이거 자외선 차단 지수가 어 에스피에프가 오십 플러스에 피에이 뿔뿔뿔뿔, 그러면 지속시간이 무려 열두 시간이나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두 시간 자외선 차단 지속이 되면 사실 이 상태로 어디든 갈 수 있는 거고, 중요한 거 이제부터죠. 어, 워터프루프는 기본적으로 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마스크 프루프 돼요? 할 수 있어요. 제가 항상 마스크를 끼고 어, 요거를 해보거든요. 그러면 유독 안 되는 부분이 이제 코 있는 부분이었는데 이번에는 어떤지 한번 저도 아직 처음이기 때문에 해볼게요. 마스크를 쓰고 누릅니다. 얼굴 먼저, 코 눌렀어요. 보여드릴게요. 확실하게. 자, 얼굴을 눌렀죠. 얼굴 있는 부분, 여기 얼굴 누른 부분이거든요. 없어요. 묻어난 거. 가까이에서 보셔도 뭐 조명 때문에 그럴 수 있다 할 수 있지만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묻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없어요. 중요한 건 제가 코 있는 부분을 막 눌렀잖아요. 코는 살짝 묻었어요. 살짝, 정말 살짝. 여기 이만큼. 여기 부분 살짝 묻어놨고요. 그 이상은 눈으로 아무리 봐도 묻어난 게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코 있는 부분은 사실 이 마스크 자체가 이 볼 부분하고 코 있는 부분이 만드는 게 재질이 달라요. 똑같은 게 아니더라고요. 요 코 있는 부분하고 여기 부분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마스크 봉제하는 부분이 달라요. 그러니까 아래쪽은 묻어나지 않는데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살짝 묻어나서 저는 이렇게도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리면 없습니다. 묻어나는 거. 마스크 프루프는 사실 코 있는 부분만 꼭꼭 누르지 않는다라고 하면 마스크를 쓰면서 어, 활동을 하셔야 되는, 생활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아직은 꽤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자신 있게 바르셔도 될 것 같고, 사실은 마스크로 꾹꾹 누르면 뭔가 어, 묻어나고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밀리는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잘 보세요. 제 얼굴에 밀리는 거 없고요. 마스크 자국 난 거 하나도 없어요. 음. 이럴 때, 아, 그래도 방금 마스크에 묻었을지도 몰라, 깔끔하게 좀 하고 싶어 그러면 요 코 있는 부분 제가 살짝 신경이 쓰였잖아요. 아까 마스크에 살짝 묻어난 것 같아서. 그럼 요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눈 밑에 다크서클 조금 더 신경 쓰이면 요렇게 톡톡톡톡 해가지고 조금 더 바른 다음에 요렇게 마무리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눈 밑은 정말 많이 신경이 쓰이는데 이게 여러 번 바르면 사실 두꺼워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전혀 두꺼워지는 거 없고 밀리는 거 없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이마나 이런 부분에 살짝살짝 이렇게 광이 올라오는 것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어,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건 사실 요 부분, 코 밑에도 저는 걱정이 좀 되는 게, 제가 여잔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털이 되게 자주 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되게 신경이 쓰여서 많이 가리려고 하는데 그런 거 표 안 나고요. 여기 광.
볼이랑 눈가랑 이런 거 올라오는 거 보실 수 있으시죠? 케이스 한 번 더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는 이제 가방에 넣고 다닐 거니까 케이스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구성이 너무 예뻐요. 본품 두 개, 리필도 네 개씩이나 해가지고 립스틱까지 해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사실은 홈쇼핑에서 이거 구입하고 언제 오나 제가 정말 기다렸는데 어, 미리 주문을 했는데도 바로 이렇게 와가지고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제가 짧게 릴스로도 올려볼 테니까 혹시 얼굴에 톡톡톡톡 하는 거 요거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철벽녀 쿠션이고요. 어, 이름을 제가 확실하게 한 번 더 해드릴게요. 들어가 있는 성분에 대해서 이름이 나와 있는데 절대 철벽녀 순수 쌀 대나무 미백수, 쌀 대나무 미백수 커버 쿠션 파운데이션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시즌 십삼이거든요. 시즌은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어, 통상적으로 이제 파는 사람들이 구분을 지어 놓는 건데요. 이전 버전의 어, 제품하고 좀 차이가 난다면 예쁜 한복을 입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저는 마스크 프루프는 확실히 이전 버전보다 조금 더 강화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할 만큼 거의 묻어남이 없었기 때문에 음, 혹시라도 마스크를 꼭 써야 되는 분들도 저는 절, 절대적으로 예, 요거를 쓰셔도 된다라고 강조하고 싶고요. 중요한 거는 제 피부가 방금 되게 촉촉해졌어요. 그러니까 미스트만 하나 살짝 뿌렸을 뿐인데 너무 괜찮고, 사실은 요렇게 하고 나서 얼굴에다가 좀 건조하다 그러면 저는 그냥 미스트 또 이렇게 뿌리거든요. 그래도 자국 같은 거 남지 않는 거 그것도 좋고, 미스트 뿌리고 나서 다시 바르면 밀리지 않아요? 라고 하면 사실 살짝 한번 또 해볼까요? 미스트 뿌린 위잖아요. 미스트 뿌린 위에 이렇게 그냥 막 이렇게 하면은 뭐 밀리거나 아니면은 덕지덕지 얼룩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한번 살짝살짝 이렇게 눌러줄게요. 크게 밀리거나 뭐 어디 어, 표시나거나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그래서 올 여름에는 사실 이렇게 예쁜 거 <laughs> 가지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신상 소개해드리려고 따끈따끈한 거 가지고 왔으니까요. 요거 한번 보시고 어, 조만간에 판매도 할 테니까 많이 어, 구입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요 제품 소개 여러분에게 마음이 들었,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